드, 크, н, 드, н, м, п, с, 어, 어, 어,
음.
즈,
자.
스, 크, 트, 프, 허, 겨, 녀, 제, 여, 며, 뼈, 세, 야, 제, 쳐, 켜, 켜, 펴, 혀,
아이고, 잘하네.
켜, 너, 도, 너, 모, 모, 소, 로, 저, 저, 터, 트, 파, 허,
아이고, 잘하네.
저, 녀,
응?
저, 여, 제, 여, 여, 뼈, 세, 여, 저, 쳐, 켜, 차, 펴, 혀,
아이고, 잘하네. 우리 아들 잘하네. 어떤 거 해볼까? 네가 해봐.
구,
네가 해. 네가.
고, 누, 도, 로, 모, 보, 소, 오, 조, 조, 구, 토, 포, 호, 저, 여, 저, 여.
어, 어.
명, 벼, 셔, 여, 저, 처, 초, 저,
아이고, 잘했어요.
혀,
잘했어요. 이제 그만.
혀.
이제 그만하자. 잘했어요. 박수 한번 치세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아유, 잘했어요. 아, 굉장하네. 오, 잘했어.